And do whatever I like. It doesn't matter if they say so, 'cause I can put up a fight. Let's make a hit and run, do it for fun. They can't hold on forever, so just say hello. Yeah, we'll be going on.
네, 음료 준비되면 불러드릴게요.
오늘의 아침. 남편은 우유, 저는 레몬티를 시켰습니다. 왜냐, 해장을 위해서. 잘 짠해줘. 언제나 설레이는 공항. 시간이 컸어. 대한항공 시간이 너무 안 좋더라.
금액이 얼마야?
대한항공으로 하면 열한 시 삼십오 분 저 있다. 가기 전에 라운지에 오랜만에 저는 티비 보고. 엄마는 진짜 안 먹는데. 너무 맛있잖아.
오, 완전 완전.
와, 리얼 정글이다. 야외 화장실입니다. 여기는 야외 미니 풀장입니다. 진짜 대박이다. 진짜 리얼 정글 호텔에 왔습니다. 너무 신기해. 여기 자기 이거 틀면은 정글view야.
내가 원래 이렇게 많은데 할 수 있어?
짠! 여기가 저녁 먹는 곳이에요. 아니, 여기 저녁 먹는 거 너무 멋있는 것 같아. 진짜 real 찐 정글. 이 가격에 이 quality가 말이 안 돼. 이 아름다운 공간이 잘 담기지 않는다는 게 너무 아쉽다. 제가 미리 저녁을 주문해놔서 음식들이 하나씩 오고 있습니다. 와우. 아! 저희는 seafood랑 전통 음식 세트를 시켰어요.
제가 한번 나물 먹어봐.
나물 너무 이상해?
아니, 약간 이거를 내가 여기 맛인지 신 건지.
음. 신 건지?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향이 왜 이러지?
먹어. 여기 맛이라고.
근데 향 대비 먹었을 때 오히려 괜찮은데?
뭔 거 같아.
신 거 같진 않아.
원래 여기 맛인 거 같아?
응. 끊임없이 나오는 음식들. 이건 뭐지? 저는 분명히 음식을 세 개만 시켰는데 음식이 계속 계속 나오고 있어요. 이건 어때?
완전 현지.
<laughs> 음, 똠양꿍 같다. 맛있는데? 정말 배 터지게 저녁 식사를 먹고 갑니다. 남편은 음식이 <laughs> 좀 식어나고 현지식이라 좀 아쉽대요. 여기는 약간 거실 같은 개념의 공간이에요. 맥주를 아까 시켰는데 이제 왔어요. 그래서 두 병 시켰다가 한 병으로 취소했습니다.
그래서 병도 이렇게 큰 거잘 줄 몰랐지.
<laughs> 여기는 헬스하는 공간이에요. 진짜 신기하다. 우와! 사원 속 헬스장. 아, 야외에서 받는 마사지 공간이에요. 진짜 멋있다.
그냥 들어 누우라 한 다음에 그냥 막, 막 할 것 같아.
근데 조금 어느 분이 하실지 몰라서 저희는 받지 않기로 했습니다. 근데 공간이 진짜 너무너무 아름다운 것 같아요. 빨리 내일 아침에 이 모든 풍경을 다 감상하고 싶어요. 진짜 real 정글 숙소입니다. 근데 이게 진짜 에어비앤비가 줄 수 있는 매력인 것 같아요. 정말 real 정글 숙소입니다. 방금 이 공간에서 정말 자연인으로 샤워를 했습니다. 나체로 이 하늘 아래 <laughs> 너무 신기한 경험이었어요. 근데 되게 기분 좋았고 여기에 이 샴푸랑 컨디셔너 샤워젤도 향이 진짜 아로마 에스테틱에서 나오는 좋은 향이어서 진짜 기분 좋게 이곳에서 샤워를 했습니다. 어디선가 저의 나체를 봤을 수도 있어요. 남편이 자꾸 저기 오두막에서 쳐다볼 것 같다고 하는데 봐도 어쩔 수 없죠 뭐. 약간 새로운 경험이었습니다. 여기 사원이 너무너무 아름다운 것 같아요. 어떻게 이렇게 하나하나 정교하고 여기가 숙소인 게 진짜 신기할 정도예요. 아, 남편이 조식 기다리고 있어요. 우와, 조식도 너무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진짜 지상 낙원이다, 여기가. 괜찮다. 스크램블 에그까지 나옵니다.
야생 그랬잖아.
뭐라고?
하우스.
빨리 와셨어요?
어저께 왔어요.
어저께.
한국어를 어떻게 잘하시지?
아니요, 저는 한국 어, 학원에서 배웠어요.
학원에서
<laughs>
오.
여기 학원에서요?
여기 예, 여기 학원에 있어요.
어.
어려워요. <laughs>
<laughs> 저희 숙소가 완전 사원에 있어서 원래 가려던 사원이랑 그리고 티스 카페? 이것도 정글 view의 카페인데 저희 숙소 자체가 정글이기 때문에 패스하고 시내랑 깜포 폭포랑 몽키 포레스트를 다녀오려고 합니다.
왕은 어딘데?
이런 거 어때?
아, 제 가방이 있잖아 지금. 보기만 해.
귀엽지 않아?
보기만 해. 그냥 보기만 해.
그 남편의 옷을 사러 펄로에 들어왔습니다. 과연 진짠지 가짠지.
두 장 더 사?
<laughs>
두 장만 살까?
자기 원하는 대로 해.
이만 오천.
갑자기 추가 구매를 더 한 남편. 총 네 벌을 샀습니다. 우붓 스타벅스에 왔습니다. 여기만 파는 거 없나? 저희는 갖고 들어갈 수 없다고 해서 계단에 앉아서 보고 있는데 꼭 돈 내고 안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그치? 아, 가고 싶은데 또 있는데.
와, 여기는 아직 한국 사람들한테 안 유명하고 외국인들한테 핫해서 아마 곧 핫해질 것 같습니다.
Hello, how'd you do? I'm not broken, I'm just split in two. Hope you're fine and got time to do everything you said you would.
이 앞에서 수영복으로 갈아입었어요. 티켓을 샀습니다.
Frames of the past and the memory of you just come running back.
와,
Pictures of sunny days with your smile in the park. How could they say I was broken? How could they say you made me come undone? Now I know that it's okay. Unlike my friends, you are nothing like them. How could they say I was broken?
자기 진짜 재밌었지? 여기는 조금 멀긴 하지만 와볼만 합니다.
How could they say you made me come undone?
그리고 꼭 그 사진 기사님한테 팁을 주고 맡기시길 부탁드릴게요.
Now I know that it's okay. Unlike my friends, you are nothing like them.
진짜 잘 찍어주시고 가격은 미정이고 팁제로 운영하고 있어요. 몽키 포레스트에 왔습니다. 진짜 커요.
Try to be cool.
자기야 진짜 크지?
Even wear that shirt you wanted to. My friends think I'm lame.
우와.
Since I met you, I am not the same. It was not meant to be a fairy tale with a happy end.
어. 자기 얘네 담배 피웠어.
Girl, you take care now.
아!
I hope we can be friends.
쌍둥이 엄마.
How could they say I was broken? How could they say you made me come undone? Now I know that it's okay. Unlike my friends, you are nothing like them. How could they say I was broken? Since I met you, I am not the same.
저녁을 먹으러 왔어요.
It was not meant to be a fairy tale with a happy end.
짠!
Girl, you take care now.
아, 그래. 뭐야?
I hope we can be friends.
오케이.
How could they say I was broken? How could they say you made me come undone?
음, 맛있어.
Now I know that it's okay.
아.
Unlike my friends, you are nothing like them. How could they say I was broken? How could they say you made me come undone?
Thank you.
Now I know that it's okay. Unlike my friends, you are nothing like them.
어, 너무 좋아.
<laughs>
How'd you do? I'm not broken, I'm just split in two.
Green tea.
Hope you're fine, ain't got time.
아직 시작 전이긴 한데 엄청 전문적으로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I'm not broken, not broken, not broken. How could they say I was broken?
Would you like to
How could they say you made me come undone? Now I know that it's okay. Unlike my friends, you are nothing like them.
This is local market.
아,
So many people. Wow, so is the
아,
영상에 담기길래.
나 안 당, 별이 진짜 진짜 많아요. 이게 다 담기는지 모르겠다. 드디어 도착한 것 같습니다. 엄청 많은 지프들이 있어요. 지프차 위에 올라왔어요. 아침을 준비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티랑 계란 초콜릿을 주십니다. 엄청 따뜻한 달걀이에요. 남편은 밑에서 핸드폰 하며 쉬고 있습니다. 해가 점점 밝아올수록 별들이 사라지고 있어요. 근데 얘는 북극성인가? 해가 점점 뜨고 있습니다. 와, 뜨고 있습니다. 풍경이 너무 아름답다. 블랙 라바라는 곳에 왔습니다. 이 view를 보러 카페에 왔습니다.
투어 갔다 와서 쉬고 있는데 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진짜 지상 낙원이 따로 없습니다. 진짜 여기 숙소 최고예요. 남편은 살짝 마음에 안 들어 했는데 전 너무너무 만족스럽습니다.
Oh, I wanna be with you. Oh, I wanna be with you.
와우.
Let me be that someone who can hold your hand. I don't even know if you can understand how you make me feel. I got you in my head. Oh, I wanna be with you. Oh, I wanna be with you.
이거 치즈 들은 거 한 것 같던데? 음! 맛있다. 음식들이 되게 다 현지 맛이 많이 나면서 그리고 우리 입맛에도 잘 맞는 것 같아. 오늘도 엄청나게 시켜버린 남편입니다.
Can I have one more diet Coke?
이게 두 명의 양 맞냐고요.
One more. Yeah. 내 시간이랑 내 시간이 어디 있는 거잖아.
All that time
거짓말.
I didn't think I'd
찾아봐.
어, 여긴가?
make it without you by my side. Let me feel your love again. Just the two of us, and we could stay up all night.